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새롭게하소서 서정호 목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장주희입니다.
네, 나하고 비슷한 아픔과 역경을 만난 사람을 만나게 되면 아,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 아픔이 위로가 되고 힘이 될 때가 많지요. 소위 말하는 동병상련이라고 하는 말이죠.
네. 네.
아나운서께서는요.
네, 그렇죠.
경험이 있어요?
비슷한 아픔을 가진 사람들끼리는요, 많은 말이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laughs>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눈빛만으로도 서로 위로하고 공감할 수 있을 텐데, 누군가 이렇게 내 아픔과 상처를 공감해주고 깊이 위로해줄 때 정말 큰 위로를 받게 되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성경에도요, 고린도 후서에 보면 아, 찬송하리로다 우리의 위로의 하나님. 음. 하나님의 위로의 하나님이시라고 되어 있고요.
네.
일 장 삼 절에 보면, 사 절에 보면 우리를 위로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다른 사람을 위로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음. 아멘.
하나님이 위로의 하나님이시고요.
네.
우리로 하여금 다른 사람을 위로하게 만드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네. 오늘 새롭게 하소서에 모신 분도 그런 위로의 은사를 갖고 계신 분입니다.
네.
하루아침에 아내를 잃고요. 혈액암 판정을 받고 시한부 인생을 선고받았다가 건강을 회복하셨습니다. 그리고 암과 싸우고 또 외로움과 싸우고 있는 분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나누어 주고 계신 분인데요. 예동 대표이신 강환구 집사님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혈액암입니다. 굉장히 어렵고 힘든데 그것도 말기에서 지금 완치가 되신 거예요?
음. 음.
지금 건강 괜찮으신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제가 보기에도 뭐 전혀 문제가 없는 것
어, 그러게요.
네,
네.
같은데.
물론 이제 그, 어, 정상적인 모습하고는 좀 다를 수 있어도
어, 어.
음, 음.
정말 이렇게 기적을 체험하면서 매일매일 걷고 있습니다.
네.
보통 한 오 년은 이렇게 지켜봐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지금 어, 오 년 지난 건가요?
육 년째.
육 년.
네.
음.
음, 뭐 이제는
아.
네.
예, 시한부 판정을 받으셨던 분처럼 보이지는 않는데 아주 건강하신
네.
네, 그렇게 보이시죠?
모습인데요. 네.
네.
어, 사실, 어, 정말 어, 죽음의 골짜기에서 정말
음.
음,
다가오셔서 마른 뼈에
음.
음,
생기를 불어넣어 주시고 정말 이렇게 살을 붙이셨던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정말 그것을 직접 경험하고 이제 다 살이 붙었지 않습니까?
음. 음. 음.
제가 정말
네.
네, 네.
앙상한 뼈마디밖에 없었는데
음.
어.
어, 이런 모습으로 이렇게 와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이천팔 년이요.
네.
네, 이천팔 년
이천팔 년, 아, 몇 월 달에 진단을 받으신 거예요?
음, 팔월입니다.
팔월에 진단받으시고 앞으로, 어, 몇 달 사신다고 <laughs> 선고를, 그게 선고인데.
네. 음, 이제 그 당시는 그게 없었죠.
네. 아.
어, 제가 너무 힘든 방황의 시간을 보내고 있었거든요. 그 당시는.
음.
그 당시에 암 선고라는 것이, 암 판정이라는 것이 저에게는 그다지 중요한 것이
음. 음.
음.
아니었었던 것 같아요.
예.
어, 또 마침 그때 저희 어, 아들이 수능고사를
음.
음.
준비하고 있었던 고삼 학생이었었기 때문에
음.
음.
아.
십일월이면 수능이고, 그래서 그 아들 때문에도 제가 입원할
음.
내색도 하지 못했고.
수가 없었습니다. 네.
아.
게다가 그 암을 아, 아시게 된 게 바로 일 년 전에 아, 사랑하는 아내를 먼저 떠나보내시고 난 다음에 암을 아마 그 충격으로 받으신 건가요?
음.
어떻게 된 건가요?
어, 그때는 잘 몰랐습니다.
음.
사실은.
음, 암이 있는지 없는지조차를 전혀 모르는 거죠.
음.
네, 저는 이제 증세가 조금씩 나타나기 시작했는데,
음.
음.
음, 아내가 사월, 이제 뭐
음.
음.
거의 만 육 년인데 내일 모레면
음.
음.
사월 이십삼일 날 그렇게 사고를 당했죠.
음.
음.
아.
그러면 이 같은 이천팔 년인가요?
어,
이천칠 년?
이천칠 년?
이천칠 년도에.
음.
칠 년. 일 년 꼬박.
네.
갑작스러운 사고를 당하셨다고요?
네, 갑작스럽게.
어떻게?
어, 아내는 이제, 어, 신사동에 밤업소에서
음.
음.
이제 일을 다 마친 분들을 만나서, 어, 그분들의 허물어진 마음들을 위로해주고,
음. 아.
음.
또 그분들을 정말 삶의 방향성을 좀 제시해주는 그런 사역을 하고 있었어요.
아.
근데 이제 그 일을 마치고 잠실역에 돌아왔다는 그 전화를 제가 받게 돼요.
네, 네.
음.
네, 그런, 그런 다음에, 음, 아들 생일이었기 때문에 어, 마침 그때 돈이 조금 부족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 저한테 오만 원을 좀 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인터넷 뱅킹으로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어, 바로 돌아올 줄 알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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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시 후에 이제 제가 모 집사님의 전화를 받게 되죠. 아내가 사고를 당했는데 음. 어느 병원으로 급히 한번 가봐라.
음, 교통사고를 당한 거군요.
그래서 네, 알게 됐습니다. 네.
음.
자전거를 타고 가다가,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아, 얼마나 갑작스러우셨을까 싶네요.
음. 음.
아내가 아주 특별하셨다고 들었어요. 하루 이십사 시간을 함께 하신 그런 동반자셨다고요.
억지로 그런 건 아니고요.
음.
음,
음, 제가 하는 일이 디자인업인데 어떻게 공교롭게도 저는 아내와 같은 사무실에서
음,
음.
같은 이렇게 거의 도움을 많이 줬죠. 저희 아내가.
음,
음.
그래서 같이 출근하고, 어, 또 이렇게 살다 보니까 뭐 결혼해서 거의 떨어져 있는 시간이 거의 없었다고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음, 음. 네.
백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한 그 아내였고 그 응답을 다 받으실 만큼 그런 특별한 아내였다고 들었는데 백 가지 기도 제목은 어떻게 하면 나오나요?
음. 그러니까 결혼하기 전에
<laughs> 어떤 기도하셨어요? 네.
네.
이런 아내를 주십시오
이런 아내를 주십시오.
어, 제가, 음, 저희 형님하고 열한 살 차이인데
하고, 음.
네.
네.
저희는 형님보다 먼저 결혼하겠다고 제가 <laughs> 어, 굉장히 어떤 그런 소망이 있었나 봐요.
아. <laughs> 음.
그래서 음, 그때 이제, 어, 나름대로 조금씩 썼어요. 제 욕심으로 쓴 게 아니라 어떤 이런, 이런 일을 하는, 어, 여자가 제 아내로 됐으면 좋겠다.
음. 음.
어, 그런 이제 소망을 담은 거죠.
음.
그래서 나름대로 이제 백 가지를 썼는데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처음에는.
백 가지면 굉장히 구체적으로 쓰셨겠어요.
어, 예. 한 번에 쓴 게 아니라 이제 계속 생각을 정리하고, 어, 근데 막상 써놓고 나니까 <laughs> 그런 여자가 과연 있을까.
네. 어.
<laughs>
그래서 제가 답이 있더라, 바로 답이 나왔어요, 저의.
어. 음.
어,
근데 또 하나님의
음.
어,
그 음성을 제가 듣게 되는 거죠. 그럼 네가 그렇게 해봐라. 네가 그런 사람이 되면 되지 않겠느냐.
어허, 음흠,
음.
그런 필요를 채워주고, 뭐 백 가지가 아니라 뭐 이백 가지도 할 수 있겠더라고요.
음. 음.
그런 꿈을 꾸고 있었어요.
뭘 적으셨어요? 구체적으로.
정말 진실되게 살아갈 방향성, 어, 또 이렇게, 음, 미래를 같이 꿈꾸는 그러한 동반자, 음.
음. 음.
그런 이상적인 부분들이 좀 많이 차지했었죠.
기도 제목에 시든 채소를 사와서 버릴지라도 그 할머니를 위한 마음으로 음.
음,
사오는 그런 아내를 주십사 했는데 실제로 아내의 생활이 그러셨다고.
네, 그렇습니다.
<laughs> 정말 그런 특별한 아내셨으니 사고를 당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얼마만큼 놀라셨을까 싶고요.
그랬어요.
그래서 음. 사고 난 후에 금, 아내를 금방 데려가셨어요.
오 일 걸렸죠.
음.
사실은 제가 내 응급실에서
응급실에.
하, 자전거를 타고 가다가
뇌를, 네, 뇌를 다치게 됐어요.
아,
그러면 사고 난 이후에는 아내하고는 말 한마디 못 하셨네요.
못했죠.
아유,
오히려 그게 지금 생각하면 오히려 그게 감사한 것 같아요.
그래요.
네.
음, 결혼하신 지는 몇 년째 되던 해이셨어요?
이십이 년입니다.
아유, 이십 년 이상.
네.
아, 그분과 이십 년을 사셨는데 음. 헤어진다는 것은 참 가슴 많이 아프셨으리라고 생각해요. 아내하고 한 이십일 년 동안 사역한 내용들, 어떤 어떤 일들을 하셨는지 조금 소개해 주시면 좋겠네요.
어, 아내가 처음부터 사역한 건 아니고요.
네, 네.
어, 결혼 왔을 때만 해도 제가 이제 섬기던 교회에서 어, 제가 결혼식을 올렸어요.
음,
어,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아내와 어, 결혼을 해야 되는데 그때 상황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제가.
음,
그래서 마침 이제 대학 동기가 어, 성신사대에 있는 데에서 카페를 하나 오픈을 하게 돼요.
음. 음, 음.
어, 거기에 제가 인테리어, 어, 일을 해줌으로 인해서, 어, 일부 조금 조그만한 이제 자금이 좀 생기게 되죠.
네, 네.
그걸 가지고 이제 대전으로 내려가게 돼요.
음.
네.
서울서는 도무지 살 수가 없겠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대전으로 이제 내려가게 돼서, 음, 이제 거기서 아내와 같이 그쪽 대전의 근교에 있는 교회에 가서 성가대와 기타 이런 부분에 어, 이제 섬기게 됩니다.
음, 음,
음. 그런 후에 연후에 서울로 올라왔는데 한 십오 년간 제가 좀 방황을 하게 돼요.
음,
음.
그러면서 제가 처음에 이제 아내와, 음, 이런 일을 나눈다는 것이 굉장히 부끄럽더라고요.
음,
음.
근데 마침 이제 제가 씨비엠씨를 만나게 됐습니다.
음.
그 당시에.
음, 음,
그러면서 씨비엠씨의 사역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가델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네.
음, 음. 가정사역이죠.
음.
아내와 이제 그런 일을 사 년 동안 멘토로 저희가 섬기게 돼요.
음, 음,
음.
그러면서 가정의 소중함과 또 가정에 주어진 우리의 사명들, 먼저 가정을 다스리지 않으면 우리가 어느 일도 참 가치가 없다는 걸 알게 되죠.
음. 음. 음.
음, 음,
아, 한의학을 전공하셨다고요?
네.
음.
그러면서 이제, 음, 사람들한테 그 아픈 사람들 그냥 두면 안 되잖아요.
음. 음.
그래서 이제 필요한 약재를 조제해주고 그런 일을 하게 되죠.
근데 집사님 사업가이셨는데 사업하기도 많이 바쁘실 텐데 그런 사역들에 관심을 두고 또 열심히 뛰게 된 계기는 어, 그 씨비엠씨 그냥 어, 가델 프로그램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음.
아니면 그 이전에 어떤 그 마음이 있으셨던 건가요?
네, 그 마음을 일, 알으셨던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laughs>
하나님이
음.
잠재되어 있던 걸 조금씩 꺼내게 하셨던 거죠.
어, 음.
사업은 계속 하시면서 그 일
네, 그렇습니다.
네.
병행하셨군요.
네.
음.
네. 아내와 같은 일, 내 가정 회복하는 것도 기쁘지만 남의 가정을 회복시키는 기쁨도 뭐 대단하셨겠어요.
네.
네.
저야 물론 발만 담그고 있었죠.
<laughs> 아내가 거의 많이 하시고.
아.
어, 아내가 대단, 대단하게 생각이 들었어요. 물론 그 당시에는 뭐 이렇게, 어, 뭐, 뭐가 뛰어나다, 뭐가 이렇게 잘 나타난다 그런 건 없었지만 왠지 믿음이 생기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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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내를 보면서
음.
일 년에 몇 번씩 금식 기도하셨다면서요?
한 서너 차례 했습니다.
서너 차례.
음.
네.
아, 한 차례 할 때는 며칠씩?
어, 일주일에서 열흘 또는 보름 이렇게 했습니다.
와,
네.
섬기는 부부들과도 함께 하시고 그렇게 하셨군요.
이야. 음.
네, 믿지 않는 분들 또
음.
야.
어, 이렇게 병마와 싸우는 분들도 조금씩 회복되는 그런 과정들을 함께하고 그분들하고 좀 이런 말씀도 나누고 어, 좀 은혜 받고 또 음식에 대한 소중함들 그 다시
음. 음.
음.
한번 깨닫게 되고 그렇습니다.
믿지 못할 소문이 있어요. 이십일 년 동안 단 한 번도 싸운 적이 없으시다면서요, 아내하고. <laughs>
싸울 시간이 없었어요.
가능한가요? 시간이, 시간이 없어서 못 싸우진 않아요.
아니, 그래도 그렇지. 시간 문제는 아니에요.
그리고 그런 일이 안 벌어졌어요.
그럼요. 일이 안 벌린 거죠.
어, 그게 가능한가요?
<laughs> 야, 대단.
참았겠죠, 아내가.
아니, 아니, 진짜, 아니, 그럼요. 참아야 안 싸우는 건데, 단 한 번도.
음, 네.
없었습니다. 예.
와, 천사셨구나.
누가 천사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둘 다.
와.